오 좋아. 니코
당신을 보호할
미쳤고.
절 먼저 쓰러뜨려야 할 겁니다.
아, 쌍니코 무엇? 돈도 나왔네 심지어. 사이버네틱.
망치의 매운맛을 보여드리.
난 조이야. 넌 이름이 뭐니?
조이가 좀 애매한데 이성값을 얘가 못할 텐데. 야, 여기 좀 많이 세다. 아, 못 막았어. 저거 막았으면 이겼어.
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.
운이 좋은 것뿐이에요. 다음엔 당신 차례가 올 거예요.
존나.
내 곰인형 피버 못 봤어?
아, 땡겨지니?
인간 시대의 끝이.
이거 시공간보다 지금 직스가 너무 좋아갖고 이만한 딜러가 없어요 사실. 아, 근데 딱 적당히 지네. 근데 이번에 AP를 모아보자 그러면.
기다렸다고.
제대로 땡겼네. 와하하. 와, 이런 적절한 패배가 있을 수 있나. 이거는 조금 더 적절하게 좀 패배를 해볼게요. 이렇게 된 거 골드 이자를 좀 더 먹고요. 여기서 여기까지 5연패, 6연패. 야, 미쳤다 그냥. 골드로는 1, 2등 안 부럽겠네요 이러면. 포커스 좋네요. 레벨업까지 해두고 벨코즈만 나오면 되긴 하네. 오, 이거 폭파각 만들면 되구나.
자들의 구성 성분을 분석해볼까?
아까처럼 좀 배치를 해볼까요? 좀 더 돌렸어야 되는데 이거는 갱플 딱 넣으면 완벽해지는 조합인데. 폭파광 갱플. 적절한 패배.
자들의 구성 성분을 분석해볼까? 두려움에 떨어라, 살덩이들. 정말 진귀한 짐승.
한 개는 삼성 찍는데, 이성 찍는데 쓰고 한 개는 삼성 찍는데 써볼게요. 8렙 찍고. 이 정도면은 웬만하면은 안 좋을 것 같아서. 오, 좋아. 5코스트 갱플 쓰면, 이 자리에 갱플 쓰면 될 것 같은데요? 딱 좋네. 폭파강 만들면 시너지가 깔끔하네. 레벨업을 원래 해주는 게 정석인데 레벨업을 해서 넣을 만한 게 마법사. 그러니까 여기에 원래는 이제 트페가 들어가는 건데 배치가 좀 중요한 것 같긴 해요. 이렇게 봐. 요 위치 좋은 것 같은데 내가 써보니까.
제거하라, 제거하라.
와, 갱플랭크 먹을 수 있나 저거? 데캡이라 먹기 좀 힘들 것 같은데. 이거는 먹고 싶지 않은데? 자, 루덴 나와갖고 스킬을 좀 일찍 쓰자. 그럴 거면. 이거 장갑 안 뺐네 생각해보니까. 장갑 빼었어야 되는데 이거. 아, 특패 나왔네요.
어때? 멋지지?
레벨업을 지금 해줘. 여기까지 넣어주면 될 것 같아. 여기서 이제 갱플 좀 찾아보죠. 루덴 일단 얘 넣고 쓸게요. 갱플 나오면 바꿀 거니까. 암흑의 별이네요. 징 폭파광. 카직스가 은근 딜을 잘하네. 그리고 초가스 2성 싸움꾼하고 겹치니까 초가스 3성은 좀 힘들텐데 2성까지는 8렙이 어떻게 띄울만 하죠. 그래도 이제는 52로 돌리면서 벨코즈 3성을 좀 노려보거나 9렙을 가는 건데 9렙 가는 건 체력이 좀 부담되고. 아니 어디서부터 시작하니? 재밌는 게 평타도 안 닿네. 이게 평타도 그 공허로 들어가갖고 훨씬 더 튀지. 이거 수은 빼줘야 될 수도 있다. 저거 빼놨어야 되는데 사실. 삼곡공이야? 아주 쓸모가 너무 많은데. 하나는 쇼진 넣으면 될 것 같고. 돌려봅시다. 이거 지금 찾아가고 바꿔줘야 될 것 같아.
아, 몰라. 그냥 총이나 쏘자고.
미쳤네요.
준비됐어.
한 개도 안 나오는 거 싫어한가? 갱플랭크는 또 어디 갔고? Stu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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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un. 아, 너무, 너무 좋아 이거. 개사기인데.
아, 몰라.
아, 미쳤네.
그냥 총이나 쏘자고.
최우선 명령 사살.
가엔, 그니까 고연포는 개 주려고 일단 넣어놔야겠다.
시작하겠소.
아, 바이도 안 나오는데? 심지어는? 내가 눈이 나쁜 건가?
위에서 공격한다.
아, 수은이 있어야 되는데 이거. 바이 삼성이 있어 누군가한테.
물 먼저 먹어 치워줄. 가장 중요한 두려움을 심어주지. 물 먼저 먹어 치워줄.
와, 벨코즈 근데 좋다. 은근 좋은데? 체력이 높은 게 스킬 쓰는 데는 또 유리하니까 여기 넣어줘. 바이 하나만 주면 좋을 것 같은데.
저들의 구성 성분을 분석해볼까?
아니 뭐 저들의 구성 성분은 나도 좋은 거 알고 있는데.
정말 신기한 진화상이다.
좀만 깨볼까?
어때?
아이 못 안 들어갔다. 씨. 아, 절로 썼니 스킬? 너무 아쉬운데 이거. 진덱의 단점 중 하나가 이런 걸 못 잡는다는 건데 멀리 있을 때. 아, 이게 벨코즈 되게 단점이야.
한손 올려볼까?
이거 벨코즈 이거 여기 지나서 6-를 다 돌려보죠. 거기서 올인하는 게 맞을 것 같아. 나를 저격하는 사람은 없을 것 같고. 다행이네요. 이거 서풍 반대로 안 했으면 우와 미쳤다. 바위가 싹 다 빠져있는 걸 수도 있어. 그게 아니라 저거.
아, 이제 나오네 그냥.
자들의 전설이다.
벨코즈 하나.
구성 성분을 분석해볼까? 자들의 구성 성분을 분석해볼까?
스케치고. 하지만 맞으면 일단 죽는 거야 다. 맞으면 다 한번. 와, 미쳤다리 그냥. 삼성 폭파광 벨코즈 쭉 땅 두둥둥둥
어디 두들겨 볼까?
찌 살아났다. 사기판이다, 사기판. 아, 제대로 사기판이다, 제대로 사기판. 아, 럼블 상사 2 삼성. 배치를 바꾸기 뭐한 것 같은데 지금 이게? 이 배치로 계속 하고 있는데 무난한 것 같아. 우와, 한 방에 죽을 뻔했어 근데. 와, 이게 이렐리아인가? 1대1 됐네. 그래서 뭐 먹으려 했는데 딱 먹을 거 좋아. 되게 먹을래?
누굴 먼저 먹어 치워줄까?
갱플 하나만 나와도 괜찮을 것 같아. 둘 중 하나 이상 지키는 게 낫겠지.
뼈를 으스러뜨려 주마.
이거는 근데 어떻게 배치를 해야 이득인가? 반대로 좀 바꿔볼까? 오야, 메카 위치를 아예 바꿔가지고.
그게 아니라 그냥 죽는데? 메카가 좀 패는 맛이 있네. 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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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한 번 더! 어우, 야, 메카 패는 맛이 있네.